안녕하세요. 서하플란트 치과 원장 박보관입니다. 오늘은 임플란트 식립에 있어서 골 이식을 실제로 얼만큼 하고 있는지 저희 장부를 보면서 실제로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보통 임플란트 전문 병원 혹은 저가형 임플란트 병원들을 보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보통 임플란트 식립체 가격은 낮게 적어놓고 거기에 임플란트 골이식이 필요하다라고 환자분께 설명해서 보통 치과계에서 일하는 실장이나 혹은 영업사원들에게 전해들은 이야기입니다만은 보통 아무리 임플란트 가격을 낮게 적어놔도 골 이식 비용을 더 받아서 광고했던 비용보다 1, 20만 원 적게는 그 정도 이상은 꼭 챙긴다라는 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병원이 얼만큼 어떻게 하고 그것까지 저희가 다 파악할 수는 없지만 최소한 저희 병원이, 제가 하고 있는 병원이 얼만큼 실제로 골이식을 하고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골이식을 얼만큼 했는지 보면 이분은 골이식 하셨고 안 하셨고 하셨고 안 하셨고 안 하셨고 안 하셨고 안 하셨고 안 하셨고, 이런 건 편집하니까 이분은 골이식 하셨고 안 하셨고 안 하셨고 안 했고 안 했고 안 했고 안 했고 이건 했고요. 대략 여기 좀 넘어가서 골이식 하셨고 안 하셨고 하셨고, 이렇게 스티커 없는 부분이 이제 안 한 분들, 안 했고 안 했고 안 했고, 밑에는 쭉 골이식이 들어갔고요. 저희가 상악동이나 이런 거 하는 경우 발치와 즉시 식립도 많이 하는 편이기 때문에 그렇고, 또 보겠습니다. 여기 안 하셨고 여기 하셨고, 여기는 골이식만 하셨고 했고, 여기도 했고, 여기 안 했고, 이 전부 다 이쪽은 여기는 안 하셨고, 개수가 많은 데 비해서 하나도 안 했죠, 골이식은. 이쪽은 했고, 이쪽은 쭉 했고, 상악동 수술 등등 들어간 걸로 보이고, 응?
마이오플란트 스티커.
됐어. 이쪽은 좀 거진 다 골이식이 들어갔네요. 딱히 몇 퍼센트 어떤 식으로 골이식이 들어간다라고 말하기는 좀 애매한 것 같고, 사람의 이제 환자에 따라서 많이 차이가 나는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기 골이식 들어갔고, 여기는 개수는 많은 데 비해서 여기 하나도 안 들어갔고, 하나, 둘, 셋, 넷, 다 이렇게 안 들어갔고, 여긴 거의 전반적으로 들어간 편이었고, 여기 안 들어갔고, 안 들어갔고, 안 들어갔고, 여기 안 들어갔고, 안 들어갔고, 어쨌든 그런 식이네요. 그래서 방금 저희 병원에서 실제로 골이식을 얼만큼 하고 있는지 보여드렸습니다. 여러 개를 심는데 골이식을 하나도 안 하는 분도 계셨고, 하나를 심는데 골이식을 하는 분도 계셨고 그렇습니다. 저희는 환자분 편에서 과잉 진료를 피하고 임플란트 수가를 낮추기 위해서 광고하고 거기에 따른 부족분을 골이식으로 채우는 그런 행위를 하지 않습니다. 어쨌든 저희는 불필요한 골이식은 절대 권하지 않고 실제로 그렇게 시행하고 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